위대한 개츠비 7장 16번째 영상입니다. 탐의 일행이 윌슨의 정비소에서 차에 기름을 넣는 동안 위층에서는 머틀이 몰래 그 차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머틀의 눈이 질투로 이글이글 불타고 있어요. 탐과 함께 차를 타고 온 졸단 베이커를 데이지로 착각을 했던 겁니다. There is no confusion. 혼란이 없어요. Like the confusion of a simple mind. 단순한 마음에서 오는 혼란과 같은 혼란이 없어요. 마음이 단순한 사람이 느끼는 혼란이 가장 혼란스럽고 당혹스럽다는 거죠. 탐같이 마음이 단순한 사람이 혼란을 느낄 때는 그 혼란이 그 누구보다도 크다는 겁니다. And as we drove away, 그래서 우리가 차를 몰아 정비소를 빠져나가는 동안, 여기서 우리는 탐과 졸단과 닉이죠. Tom was feeling the hot whips of panic. 자, 여기 of는 동격의 전치사예요. The hot whips하고 panic이 같다는 겁니다. 이런 동격의 of는 비유를 할 때도 많이 쓰이는데요. 여기서도 돌연한 공포를 뜨거운 채찍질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탐이 뜨거운 채찍질과 같은 공포를 느끼고 있었다는 거예요. 공포가 엄습해서 채찍으로 찰싹찰싹 때리는 것 같았다는 거죠. 그러면 탐이 느끼는 공포가 뭐냐? His wife and his mistress. 자기의 아내와 자기의 내연녀. Until an hour ago. 한 시간 전까지는. 그런데 ago 다음에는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이 돼 있고 그 관계대명사가 his wife and his mistress를 가리키면서 secure and inviolate까지 이어집니다. 자기 아내와 내연녀가 안전하고 남에게 침범되지 않게 잘 지켜지고 있었어요. 여기 until an hour ago는 원래 관계대명사절 뒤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탐의 아내와 내연녀가 한 시간 전까지만 해도 안전하고 잘 지켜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Were slipping precipitately from his control. 탐의 아내와 내연녀가 주어, were slipping이 동사죠. 한 시간 전까지만 해도 안전하고 잘 지켜지고 있었던 자기 아내와 내연녀가 자기의 지배력에서부터 미끄러져서 빠져나가고 있어요. 곤두박질 치는 것처럼 느닷없이. 그러니까 자기 손아귀에 있던 두 여자가 갑자기 그것도 동시에 자기의 손아귀에서 빠져나간다는 거. 이게 탐이 느끼는 채찍에 얻어맞는 것 같은 공포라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단순한 마음이 느끼는 혼란만큼 큰 혼란도 없는 법입니다. 우리가 차를 몰아 정비소를 빠져나오는 동안 탐은 뜨거운 채찍에 얻어맞는 것 같은 돌연한 공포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불과 한 시간 전까지도 안전하고 침범되지 않게 잘 지켜지고 있었던 자기 아내와 내연녀가 곤두박질 치는 것처럼 느닷없이 자기 손아귀에서 미끄러져 빠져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Instinct made him step on the accelerator. 본능이 그 사람 탐으로 하여금 악셀러레이터를 밟게 만들었어요. 흔히 하는 표현으로 악셀을 밟았다는 거죠. 본능이 악셀을 밟게 만들었다는 것은 본능적으로 악셀을 밟은 겁니다. With a double purpose. 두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of overtaking Daisy and leaving Wilson behind. 여기 전치사 of도 동격의 of예요. 두 가지 목적이라는 게 overtaking Daisy가 하나, leaving Wilson behind가 둘, 이렇게 두 가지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목적은 데이지를 따라잡는 거고요.
두 번째 목적에서는 윌슨이 leaving의 목적어, behind가 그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목적 보어예요. 윌슨을 뒤에 남겨두고 떠나는 게 두 번째 목적인 거죠. 그러니까 멀어져 가는 데이지는 가서 붙잡고 혹시라도 자기를 의심할지도 모르는 윌슨에게서는 도망치고 싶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악셀을 콱 밟아서 출발한 거예요. And we sped along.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속도를 높였습니다. Toward Astoria, 아스토리아 지역을 향해서. 아스토리아는 아스토리아 Boulevard라고 해서 뉴욕의 도로 이름이에요. 우리나라의 종로 청계로나 같은 이름인 거죠. At 50 miles an hour, 시속 50마일의 속도로. Until. 자, 조금 전에 나왔던 until과 달리 지금의 until은 그 뒤가 길죠. 바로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을 했듯이 이럴 때는 until 다음을 먼저 보는 게 아니라 영어의 순서를 따라오면서 until에서 그러다 마침내로 가면 돼요. 우리가 시속 50마일의 속도로 아스토리아를 향해서 가다가 마침내 among the spidery girders of the elevated, 고가철도의 거미줄 같은 교각 사이에서 we came in sight of the easygoing blue coupe, 느긋하게 천천히 가는 파란 쿠페가 came in sight of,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탐은 데이지를 따라잡기도 하고 윌슨에게서 멀어지기도 할 겸 본능적으로 악셀을 밟았습니다. 우리는 시속 50마일의 속도로 아스토리아를 향해 속도를 높였고 마침내 고가철도의 거미줄 같은 교각 사이에서 천천히 가고 있는 파란색 쿠페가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넘어갑니다. Those big movies around 50th Street are cool. 50번가 근방의 커다란 영화관들은 시원해요. Suggested Jordan. 졸단이 제안을 했습니다. 극장은 시원하니까 영화 보러 가자는 거죠. I love New York on summer afternoons. 나는 여름 오후의 뉴욕이 좋아요. 그런데 여름 오후는 when 이하와 같은 여름 오후예요. 그냥 오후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떠나고 없는 여름 오후의 뉴욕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여름에 사람이 없는 뉴욕의 오후를 좋아한다는 거죠. There's something very sensuous. 매우 육감적인 무언가가 있어요. About it. 여기 it는 사람이 없는 뉴욕의 오후예요. 사람이 없는 뉴욕의 느낌은 뭔가 육감적이라는 거죠. Overripe. 이거는 앞에 육감적이라는 말을 다시 한번 설명하는 말이에요. 말하자면 농익었다는 거예요. As if all sorts of funny fruits were going to fall into your hands. 마치 모든 종류의 재미있는 과일들이 손 안으로 떨어질 것 같이. 그러니까 과일들이 익으면 저절로 뚝 떨어지잖아요. 이거는 내가 별로 수고하지 않아도 원하는 과일이 내 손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농익었다고 한 건데 이거를 육감적이라는 말하고 연결해서 생각하면 여름에 사람이 없는 뉴욕의 오후에는 남녀 간의 로맨스가 저절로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는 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50번가 근방의 큰 영화관들은 시원해요. 졸단이 제안했습니다. 나는 여름에 사람들이 떠나고 없는 뉴욕의 오후가 좋아요. 그런 오후에는 뭔가 꽤 육감적인 게 있거든요.
말하자면 마치 모든 종류의 재미난 과일들이 손안으로 떨어질 것 같이 농익은 뭔가가 있어요. 넘어갑니다. The word sensuous had effect. 육감적인이라는 단어는 결과를 빚어냈습니다. Of further disquieting Tom. 더욱더 탐을 불안하게 하는 결과를 빚었어요. 탐은 그러지 않아도 데이지하고 개츠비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서 불안한데 졸단이 육감적이라는 단어를 쓰니까 그 말을 듣고 더 불안해졌다는 거죠. But before he could invent a protest. 하지만 탐이 어떤 이의 제기를 할 말을 찾아내기도 전에 the coupe came to stop. 개츠비와 데이지가 탄 쿠페 자동차가 멈춰섰습니다. And Daisy signaled us. 그리고 데이지가 우리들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To draw up alongside. 옆에 나란히 와서 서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육감적인이라는 말은 탐을 더욱더 불안하게 만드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탐이 어떤 이의 제기할 말을 생각해내기도 전에 쿠페 자동차가 멈춰섰고 데이지가 우리에게 옆에 나란히 차를 세우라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넘어갑니다. Where are we going? 현재 진행형이죠. 예정된 가까운 미래의 일을 물어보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갈 예정이냐는 거죠. She cried. 데이지가 소리쳤습니다. How about the movies? 영화 보러 가는 건 어때? 넘어갈게요. It's so hot, she complained. 그건 너무 더워. 데이지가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You go. 주어가 있는 명령문이죠. 당신네들은 그냥 가요. 여기서 당신네들은 탐과 졸단과 닉이에요. We'll ride around. 우리는 차를 타고 근처를 돌아볼게요. 여기서 우리는 개츠비하고 데이지예요. And meet you after. 자, we'll은 we will이고 조동사 will에 1번 ride, 2번 meet 이렇게 연결됩니다. 우리가 차를 타고 근처를 돌다가 나중에 당신네들하고 합류할게요. With an effort, 간신히 her wit rose faintly. 데이지의 재치가 희미하게 일어났어요. 데이지의 재치가 약간 발휘됐다는 건데 가까스로 간신히 발휘가 됐대요. 지금 데이지는 남편인 탐이 아닌 개츠비하고 조금이라도 더 같이 있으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래서 같이 영화 보러 가자는 제안도 거절하고 니네는 가라, 우리는 우리끼리 놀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하고 보니까 너무 노골적이야. 이 말을 들은 탐네 일행의 표정도 아마 안 좋았겠죠. 그래서 데이지가 얼마 안 되는 재치를 동원해서 이 상황을 가까스로 얼버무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 재치 있다는 말이 다음과 같은 거예요. We'll meet you on some corner. 우리가 어떤 모퉁이에서 당신네들하고 합류할게요. I'll be the man smoking two cigarettes. 여기 smoking 앞에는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이 돼 있고 그 관계대명사가 the man을 가리키면서 문장 끝까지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나는 담배를 두 개 피우는 the man, 남자가 be 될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로 변장을 해서 담배를 두 개 피우고 있을 거란 얘기예요. 분위기가 싸하니까 딴에는 재치 있는 말로 얼버무린다는 것이 내가 남자로 변장을 해서 어떤 모퉁이에서 담배를 두 개 피우고 있을 테니까 무슨 첩보 영화처럼 그렇게 접선하자 그런 거예요. 웃자고 한 소리였겠지만 그 말을 듣고 재밌다고 생각한 사람이 과연 있었을까? 정리하겠습니다. 거긴 너무 더워요. 데이지가 불만을 털어놓았습니다. 당신네들은 그냥 가요. 우리는 차로 근처를 돌다가 나중에 합류할게요.
데이지는 가까스로 얼마 안 되는 재치를 부려 상황을 얼버무리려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모퉁이에서 합류할게요. 나는 남자로 변장해서 담배를 두 개 피우고 있을 거예요. 넘어갑니다. We can't argue about it here. 우리가 여기서 거기에 대해서 옥신각신할 수는 없어. Tom said impatiently. 탐이 조바심을 내면서 말했습니다. As a truck gave out a cursing whistle behind us. 트럭 하나가 우리들 뒤에서 욕설을 하는 듯한 경적을 울려대자. 지금 차 두 대가 서로 얘기를 하느라고 나란히 서 있으니까 길을 막고 있는 거죠. 그럼 뒷차가 못 가게 되니까 빨리 비키라고 빵빵 했는데 그 빵빵 소리가 욕설을 하는 것처럼 신경질적이었다는 겁니다. You follow me. 당신네들이 나를 따라와. 이제는 탐이 앞서가겠다는 거예요. To the south side of Central Park. 센트럴 파크의 남쪽으로. In front of the plaza. 플라자 호텔의 앞에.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옥신각신할 수는 없어. 우리 뒤에서 트럭 하나가 욕설을 하듯이 경적을 울리자 탐이 조바심하며 말했습니다. 당신네들이 나를 따라와. 센트럴 파크 남쪽의 플라자 호텔 앞으로 오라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